아니 저 다음 주에 못 옵니다. 예, 경기 아 아니 다음 주 아니고 유월 달이구나.
유월달?
야, 유월달이야 우리?
어.
갑자기 갑자기 야, 너 뭐야?
그 시험 시험 때문에.
나 뭐 다음 주에 경기한다 했더니.
자, 그 사백삼십구 번 문제가 좀 어렵거든?
동환이가 진짜 잘해.
사백삼십구 번이요?
네. 준서 그때 질문했던 거.
주먹 세 번 물어봤는데.
아, 알구나.
자, 얘부터. 사백삼십구 번에서 제일 중요한 해석이 얘야.
네.
요거. 이거는 왜 준 거고 뭘 준 걸까?
최소값. 아, 최대값 마이너스 일.
그렇지. 봐. 얘보다 얘보다 얘가 y는 에프엑스에서 얘가 y좌표거든? y좌표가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y좌표보다 작대. 그럼 얘가 최대값이야, 최소값이야?
최대값.
최대값이라는 걸 알아야 돼. 아, 이차 함수는 아래 볼록 아니면 위 볼록이지. 근데 최대값을 갖는다는 거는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생겼고 위로 볼록으로 생겼다 먼저 해석해야 돼. 신지옥 질문해 여기까지.
저 됐어요.
됐어?
네.
얘가 최대값이야.
네.
그런데 x에 얼마를 넣었을 때가 최대값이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그럼 여기가 x에 얼마 넣었을 때 다.
최대값.
그치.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니까 대칭축까지 알 수 있다. 해야 돼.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이시헌 질문해 여기까지.
없습니다.
이해됐니? 안지우 질문해. 됐어? 유주명 질문해.
없어요.
됐지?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문제가 어떻게 출발하냐면 t에서 t 더하기 이까지 x의 범위를 적용하래. 신재욱 봐야지.
네.
자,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있어. 대칭축까지 내가 다 구해놨지.
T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같을 때.
그럼 봐. t가 움직일게. 잘 봐. 얘랑 얘는 항상 얼마 차이나? 이 차이 나지.
이.
이 간격이 유지된 상태에서 이렇게 간격이 움직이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번 움직여 볼게. 자, 여기 있어, 범위가. 자, 요때는 최대값이 오른손에서 나와, 왼손에서 나와?
오른손.
오른손에서 나오지?
그게 오른손이에요.
요거 오른손. 됐지? 자, 범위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네.
자, 이렇게 축을 사이에 끼고 있어.
가운데.
뭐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최대값은 언제 나와?
가운데.
마이너스 일일 때가 나오는 거지?
네.
괜찮아?
주면 이해 안 돼요.
최소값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문제에서 무슨 값 줬어? 최소값. 그럼 봐. 다시 여기서부터 왼손일 때 최소야, 오른손일 때 최소야?
왼손.
왼손 최소. 이렇게 넘어가도 요거 최소는 무슨 손?
왼손.
왼손. 이렇게 가면 최소는 오른손.
오른손.
자, 넘어갔어.
오른손.
오른손. 그러면 내가 t에서 t 더하기 이까지 범위를 움직일 때 어차피 최소값은 오른손 아니면 왼손에서 나오지.
최대. 왼손.
까지 이해되니?
네.
그러면 언제 달라지냐면 바로 가운데에 대칭축이 딱 있을 때 이렇게 돼 있으면 왼손에서 나오고 여기서 이렇게만 가도 오른손에서 나오는 거지. 다시, 다시, 다시. 자, 여기 지금 같아. 어느 손에서 최소야?
오른손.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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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다 왼손이지. 자, 같아. 이쪽으로 갔어. 무슨 손에서 최소값 나와?
오른손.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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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 이해됐어? 그럼 언제 기준이냐면 t하고 t 플러스 이 사이에 누가 있을 때? 마이너스 일이 중점으로 존재할 때 기준이라고. 오동현 질문해 여기까지.
그러면 네, 두 칸 차이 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여기는 영.
자, 해볼게. 자, 간다. 해볼게. 자, 지티가 문제에서 원하는 최소값이거든? 최소값이 뭐 아니면 뭐냐면 왼손에서 나오거나 오른손에서 나오는 건데 얘가 왼손이고 얘가 오른손이지.
네.
그거를 여기다 넣어주면 되는 거지? 어, 노래 부르지 말고.
네네.
왼손에서 나오거나 오른손에서 나와까지 이해돼? 네. 그럼 여기다 뭐 써줘야 돼? t에 범위를 써줘야겠지. 어? 자, 오동현 질문해 여기까지. 봐봐, 오동현. 자, t에서 t 플러스 이가 여기 있어. 어? 오동현, 이 사이에서 최소값이 어디야?
이게 이해했어요. 티요.
t 넣었을 때지. 그래서 함수에다가 x에다 t 넣어서 에프티라고 쓴다고.
네.
근데 만약에 이쪽에 있으면은 t야 t 더하기 이야 최소값이.
티 더하기
t 더하기 이니까 f에 t 더하기 이로 쓴다고. 그래서 왼손 아니면 오른손밖에 안 나온다고 답이. 됐어? 그러려면 여기 t 범위 구하러 갈게. 이해됐어?
예.
자, 이제 기준 한번 잡아보자.
아, 또 조용히야?
뭐하냐?
어, 나 하루에 젖소리 몇 번 듣는 거야?
네.
또 주명이 하루에 몇 번 듣는 거야?
어.
자, 해볼게.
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둘이 똑같이 떨어져 있을 때 보이니?
네.
여기가 t, 여기가 t 더하기 이지.
마이너스 이, 영. 맞아요?
이해돼?
영, 영이랑
네.
그럼 봐. 얘랑 얘랑 보여?
네.
얘랑 얘랑 중점이 누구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지. 이해돼? 근데 t부터 t 더하기 이까지 얼마 차이나?
이.
이 차이나지.
아,
신나가지고 아주 그냥.
아니, 신난 게 아니라 물만 아니 물 마시려고 한 개 그러.
저 이제 저희 유명 떠요 이제.
응, 자, 됐어.
근데 물 한 번 마시는데 이렇게 손이 많이 가?
여러분,
책도 적고 뚜껑도 들고.
주명이한테 말 걸지 마.
쌤이 말 끝.
줄, 말, 말 걸지 마. 응. 자, 봐.
와, 그러니까 뚜껑 열고 어? 입을 대서 이렇게 마시면 되는데
언니, 언니. 언니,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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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딱 균형을 유지할 때지.
영이랑 영이랑 마이너스.
자, 근데 왼쪽으로 치우쳤어. 여기가 t, 여기가 t 더하기 이야. 그럼 t하고 t 더하기 이의 중점이 여기지.
네.
더해서 반 나눈 게 이티 더하기 이 나누기 이인 거 이해되니?
네.
그러면 t 더하기 일이 지.
플러스 예.
네.
얘가 누구보다 왼쪽에 있니?
마이너스.
축보다 왼쪽에 있어.
오.
이거 이해돼?
네.
음, 음,
이해돼?
네.
음, 음.
다시 노란색이 딱 가운데 균형을 유지했을 때고 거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갔어.
네. 음.
그럼 여기서 최소잖아.
네.
그런데 얘랑 얘의 중점이 얘지. 더해서 반 나눈 거.
는 더하기 t랑?
응, 얘랑 얘랑 더해서 반 나눈 게 t 더하기 일인데 걔의 위치가 축보다 왼쪽에 있지.
근데 왜 t 더하기 일이에요?
이거 이로 이렇게 이렇게 나눴어.
아, 네.
더해서 반 나눴어. t 더하기 일.
네.
그럼 t가 얼마보다 작을 때야?
마이너스 일.
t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여기서 최소값이 나온다고.
네.
왼손에서.
네.
t가 마이너스 이보다 뭐 할 때? 작을 때. 그럼 얘는 t가 마이너스 이보다 뭐 할 때겠어?
클 때.
클 때겠지. 근데 등호를 한 번은 붙여줘야 한다고. 어디다가 붙여도 상관없단 얘기야. 어차피 일 학년은 안 끊어지니까. 자, 여기까지 질문.
한 군데만 붙여요.
한 군데만 붙이는 게 올바른 표기법이야. 근데 일 학년은 둘 다 붙여도 상관없어. 이 학년부터는 안 돼.
네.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그냥 하나에만 붙이는 게 좋아. 자, 여기까지 질문해봐.
근데 t랑 t 플러스 일이 최소값 값이 같을 수 있잖아요.
응. 어, 그치. 같을 수 있지. 같을 때는 어떤 걸 써도 상관없지.
네.
둘 중에 어떤 걸 써도 상관없으니까 마이너스 여기다 넣어도 상관없다.
저 방금 그 말을 했어요.
아, 그래서 등호를 붙이는 거예요?
어, 등호 붙이는 거야.
지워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가 큰지 모르니까.
근데 같을 때는 둘의 위치 같을 때는 얘가 최소든 얘가 최소든 둘 다 값이 어차피 똑같지.
네.
그러니까 어디에서 측정을 해도 상관이 없다고.
아.
자, 여기까지 질문해. 자, 이제 문제 풀러간다. 자, 이제 그래프 그릴게. 혹시 에프엑스 그래프 줬어? 자, 에프엑스식은 뭐냐면 안 줬어. 자, 가봅시다. 자, 그래프 그려도 돼?
네.
네. 이제 T축으로 바뀌었어. 됐니? 됐지? 원래 이 그래프 대칭축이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었지? 그린다. 마이너스 일. 어디로 볼록이고?
위로 올라.
위로 볼록이었다. 이해되니? 이해될까지? 그런데 자, 얘부터 얼마보다 작은 것만 그리래. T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왼쪽만 그리는 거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왼쪽 보여? 여기만 그리래, 여기만. 빨간 색깔 요거 y는 에프티. 이해돼? 자, 이거 지운다. 자, 지웠지, 여기까지. 자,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를 어느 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X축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 이해 안 되지?
이해 안 되는 무슨 말이에요?
자, 만약에 에프티가 지금 대칭축이 뭐 최고차계수 다 떠나가지고 이거거든?
이렇게 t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 왜냐하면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맞아, 유주명? 자, 그럼 봐. ft 더하기 이는 t자리에 t 더하기 이 넣는 거지. t자리에 t 더하기 이 넣으면 t 더하기 얼마로 바뀌어?